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알려드리는 건강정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할머니, 오늘은 변비약 안 드셨죠?
응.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늘 아침에 자연스럽게 다녀왔어.
정말요? 그럼 이제 변비약은 필요 없는 건가요?
그래. 단 한 잔의 차가 내 장을 살렸어.
아침마다 변비 때문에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화장실에서 힘을 주는데도 시원하게 나오지 않아 답답했던 날들, 심지어 변비약 없이는 도저히 해결되지 않아서 매일 약을 찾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변비약을 장기간 복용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시나요? 처음에는 속 시원하게 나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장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의존성이 생기고 장의 근육은 점점 더 게을러집니다. 결국 변비약 없이는 화장실 가는 것이 힘들어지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오늘은 변비약 없이도 장을 깨워서 자연스럽게 활동하게 만드는 아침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이 차 한 잔은 수많은 노인분들의 변비를 해결하고 약을 끊게 만든 놀라운 비밀입니다. 이 방법은 병원에 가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가의 건강보조제나 특수한 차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평범한 재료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에서 더 매력적입니다. 노인분들이 변비로 힘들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장 운동이 느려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장의 근육이 탄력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변을 밀어냈지만 나이가 들면 이 근육이 약해집니다. 또한 물 섭취가 부족하거나 섬유질이 적은 식습관, 활동량 감소도 원인 중 하나입니다. 결국 장은 느려지고 변은 딱딱해지며 화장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여기에 변비약을 자주 사용하면 문제가 더 심각해집니다. 약이 장을 억지로 자극하는 동안 장은 스스로 움직일 필요를 잃습니다. 오래 사용할수록 장의 자율 운동은 줄어들고 결국 약 없이는 배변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리는 루틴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장의 본래 힘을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이 차 한 잔은 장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깨우고 수분을 공급하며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 장이 건조해지고 변이 딱딱해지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방법을 설명하기 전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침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이 작은 습관이 쌓여서 여러분의 장 건강이 새롭게 태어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마시는 이 차 한 잔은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과는 다릅니다. 장에 필요한 수분을 빠르게 공급하고 동시에 부드럽게 자극하여 잠들어 있는 장 운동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물 한 컵만 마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장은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차는 수분 공급과 자극, 그리고 장 점막 보호라는 세 가지 역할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온도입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장을 갑작스럽게 수축시켜 오히려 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너무 뜨거운 물은 점막을 자극해서 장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십 도에서 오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온도가 이상적입니다. 손등에 살짝 닿았을 때 따뜻하다고 느끼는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성분입니다. 이 차는 특별한 약재나 비싼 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보리차, 현미차 또는 미지근한 따뜻한 물에 아주 소량의 천일염을 섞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보리와 현미는 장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천일염은 전해질을 공급하여 장의 수축을 돕습니다. 하지만 소금은 아주 소량만 사용해야 하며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보리차나 현미차로 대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마시는 속도입니다. 한 번에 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한 모금씩 천천히 장으로 흘려보내듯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물과 성분이 장의 점막을 타고 천천히 퍼지면서 장을 자극합니다. 이 차를 마신 후 가벼운 복부 호흡을 함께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배를 천천히 부풀리고 내쉴 때는 배를 천천히 당겨줍니다. 이 단순한 호흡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고 변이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이 루틴을 실천한 칠십 대 할머니의 사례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변비약을 복용하셨던 분이었는데 아침 공복차 루틴을 이 주간 실천한 후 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변비약 없이도 자연스럽게 배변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차 한 잔이 내 장을 깨웠어요. 이십 년 동안 의존했던 약을 드디어 버릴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 방법의 핵심은 어렵지 않습니다. 비싼 약도 특별한 건강식품도 아닙니다. 그저 매일 아침 장을 깨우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이 차 한 잔을 마신 뒤 장을 깨우는 간단한 마사지를 함께하면 효과는 훨씬 커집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장 근육이 약해지는 경우 물만 마시는 것보다 물리적인 자극이 추가되면 더 빨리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바닥 복부 마사지입니다. 손바닥을 배꼽 주변에 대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삼십 회 정도 문질러줍니다. 시계 방향은 대장의 진행 방향과 같아서 장의 연동 운동을 돕습니다. 특히 왼쪽 아랫배 부분은 변이 머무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부드럽게 눌러주면 배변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두 번째는 무릎 당기기 운동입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한쪽씩 천천히 배 쪽으로 당깁니다. 왼쪽, 오른쪽 각각 십 회씩 반복하면 장에 부드러운 압력이 가해져 장운동을 활성화합니다. 이 동작은 허리에도 무리가 가지 않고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간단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복부 호흡법입니다. 차를 한 잔 마신 후 편안히 앉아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배를 부풀리고 내쉴 때 배를 천천히 당깁니다. 이 동작을 일 분만 해도 장에 자극이 전달되고 변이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폐활량이 줄어든 노인들에게 이 호흡은 장뿐 아니라 폐와 심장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줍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힘든 운동도 복잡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손과 호흡, 그리고 작은 움직임만으로 장을 깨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이 루틴을 함께 실천한 팔십 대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약에 의존했던 제가 이제는 화장실에서 오 분이면 끝나요. 내 장이 다시 살아난 느낌이에요. 노인분들은 몸에 큰 부담이 없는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을 원합니다. 그래서 이 루틴은 무릎이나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고 침대나 의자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매일 아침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단 하루만 해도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분들이 있지만 대부분은 최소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지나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차와 장 마사지 루틴을 칠 일 동안 꾸준히 실천하면 몸은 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첫 일 일에서 이 일은 장이 갑자기 깨어나는 듯한 묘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변이 완전히 시원하게 나오지 않더라도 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일째가 되면 배가 부드러워지고 가스가 빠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변이 쌓였던 분들은 뱃속이 한결 편안해졌다고 말합니다. 오 일째가 되면 변의 수분감이 달라지고 힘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배변이 이루어집니다. 실제 많은 분들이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아침마다 화장실에 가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어요. 이 단계가 되면 장의 자율 운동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그동안 약에 의존해서 잊고 있었던 내 몸의 힘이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변비약을 장기간 사용해온 분들은 약을 갑자기 끊지 말고 단계적으로 줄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복용하던 분이라면 격일로 줄이고 이후 삼 일에 한 번으로 천천히 간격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침 공복차와 장 마사지 루틴은 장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지원군이 됩니다. 칠십 대 중반의 한 아주머니는 이십 년 넘게 변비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하루라도 약을 거르면 배변이 전혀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아침 공복차 루틴과 장 마사지 복부 호흡을 시작한 후 이 주 만에 약의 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변비약 없이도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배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몸이 다시 살아난 느낌이에요. 변비약은 이제 서랍 속에 넣어뒀어요. 여러분, 약을 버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장 스스로의 힘을 되찾는 것이 진짜 목적입니다. 아침 공복 차 한 잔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내 몸을 깨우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작은 습관의 변화가 쌓이면 여러분의 장은 다시 건강을 되찾게 됩니다. 아침 공복차와 장 마사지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면 장의 힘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루의 식습관과 생활습관도 함께 조절해야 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장을 살리고 변비 없는 몸으로 만드는 기반이 됩니다. 첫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노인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 하루 전체의 수분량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장 속에 충분한 수분이 있어야 변이 부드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정도의 물을 목표로 하되 한꺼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서 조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공복차 이후에도 하루 종일 소량의 물을 자주 섭취하면 장의 움직임이 더 활발해집니다. 두 번째는 섬유질 섭취입니다. 섬유질은 장을 청소하고 변의 부피를 늘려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많은 양의 섬유질을 먹으면 가스가 차고 배가 불편할 수 있으므로 천천히 늘려야 합니다. 채소, 해조류, 통곡물, 과일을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사과, 배, 고구마는 노인분들이 소화하기 쉽고 변비 완화에 효과적인 음식입니다. 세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와 생활 리듬입니다. 아침 식사는 장의 운동을 시작하게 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침을 거르면 장의 활동도 늦어지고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앉는 습관은 장에게 지금이 배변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줍니다. 심리적 신호가 장 운동을 유도하는 효과를 만들기 때문에 일정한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적당한 활동량입니다. 장 운동은 온몸의 근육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으면 더 느려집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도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같은 단순한 활동만으로도 장의 움직임은 달라집니다. 특히 식사 후 십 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장과 뇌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장의 움직임이 느려집니다. 편안한 호흡, 명상, 가벼운 음악 감상은 장의 긴장을 풀어주고 자연스러운 배변을 돕습니다. 이 모든 생활 습관은 아침 공복차 루틴과 함께할 때 가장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칠십 대 후반의 한 할아버지는 아침 공복차와 장 마사지를 시작하면서 하루 이십 분씩 가벼운 산책을 더했습니다. 그 결과 삼 주 만에 평생 반복되던 변비가 사라지고 배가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약을 끊는 게 목표였는데 지금은 내 몸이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게 더 기쁩니다. 여러분, 변비는 단순히 화장실에서의 문제가 아닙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 피부, 뇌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 속이 깨끗하면 몸 전체의 노화 속도도 늦춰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들으신 아침 공복차 루틴은 단순히 변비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약에 의존했던 장이 스스로 깨어나는 첫걸음이며 내 몸의 건강을 되찾는 시작입니다. 하루아침에 큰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장은 다시 힘을 얻고 변비는 서서히 사라집니다. 아침 공복차 한 잔, 손바닥 복부 마사지, 부드러운 복부 호흡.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장 건강을 살리는 가장 간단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변비약을 줄이거나 끊을 때는 조급해하지 마세요. 장에게 시간을 주고 천천히 회복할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루틴이 결국 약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배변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장은 생각보다 더 강하고 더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단지 그 힘을 다시 깨워줄 신호가 필요할 뿐입니다. 아침 공복차 한 잔은 그 신호이며 오늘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건강과 삶을 바꾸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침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는 여러분의 장뿐만 아니라 삶의 질 전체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건강한 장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기관이 아니라 여러분의 면역력과 행복을 지탱하는 기초입니다. 약을 버리고 내 몸의 힘으로 배변하는 그날까지 매일 아침 이 루틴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몸은 반드시 그 노력에 응답할 것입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개별적인 상담이나 치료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